한 다른 분들 방송한 유튜브도 보고 방송도 보고 하면서 한 새벽 한두 시까지 방송보다 자야겠다. 사실 어제는 불개님 방송에 있었습니다.
내 목숨 버린 멍청한 놈.
아우솔님 hi요. 아는 척 해봐야지. 저분도 알 텐데. <laughs> 또 뵙네요. 또 여기서 만나게 되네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솔랭도 아니고 자랭에서 에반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응? <laughs> 뭐야, 불츠 포기한 거야? 아는 척 성공했죠? 저 이 정도입니다. 앞으로 다시는 무시하지 마세요. 근데 지금 영상 녹화 중인가? 녹화 중이네.
빨리 끝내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니놈들의 충성 따위
제가 하고 싶은 말입니다. 저 아우솔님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잘해요. 한번 보세요.
내가 제일 아끼는
저분 제가 인정한 몇 안 되는 미드 라이너 중 한 명이거든요. 제가 지금까지 한 120명 정도 잘한다고 했는데 120명 중에 한 명입니다. 얼마나 잘하는지 감이 오시죠 대충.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심한
저 지금 티아메탈론 못해서 화가 많이 났으니까 빡겜 모드 가겠습니다.
타협하지 않는다.
방금 살짝 멋있었다. 만족합니다. 우리 bottom 보니까 만족을 못하겠어. 오! 오! <gasps> 세상에. 바로스 알고 보니까 고수였던 거임.
끝나.
그러고 보니까 저 사실 요즘 하이라이트 거리를 안 만들고 있었어요. 만들었으면 진작에 5편 올라갔을 텐데. 요즘 제가 귀찮아져가지고 사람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이거 다 죽은 것 같은데? 아니네.
적을 멍청한 놈.
Q 써. 오케이. 저거 뺀 거예요, 일부러 난입. Q 유도하고. 잡아줘! 그렇지. 이러면 손해 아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가 방금 왜 안 뺐냐면 어차피 E를 안 찍어서 못 빼요. 뺀다고 빼지는 게 아니라. 라인 밀지 말지? 라인 난 좋아 보이는데.
살아남을 놈이 없고.
핑와 팔고 신발 삽시다. 아우솔 상대로는 신발이 답이야. 어, 뭐야? bottom 이겼어요? 오, 뭐야, 어떻게 이겼어? 이긴 게 더 신기해. 아, 그만 밀어! 뭐해? 그만해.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 죄송하다 하면 내가 할 말이 없는 거야. 아니, 괜찮아, 괜찮아.
놈들의 충성 따윈 내게 아무 의미.
어? 사람이 실수할 수도 있지. 난 다 이해해. 난 우리 자르반 다 이해해. 너무 미안해하지 않아도 돼.
지저분한
어? 사람이 말이야, 어? 실수할 때 그것이, 실수를 해야 사람이지. 어? 나도 전판만 해도 실수를 한 12번은 한 것 같은데, 그럴 수 있어. 아, 근데 아우솔 너무 빡세다. 좀 많이 빡세네요, 확실히.
타협하지 않는
이거, 저 이번에 점화 타이밍이라서 막 싸워도 킬 딸 수 있거든요, 잡히면. 근데 포션 먹었네.
숨을
네, 아우솔, 저분, 아니, 그냥 아우솔 장인분들 중에 솔직히 못하는 분을 제가 못 봤어요. 다 잘하던데? 못하는 사람이 있긴 한가? 아우솔 장인 중에? 위에 자크 있나 보다. 아닌가?
영예를 추구하는 멍청한 놈.
라인 밀고 집 갔다 오려고 하는 건가? 그러면 같이 집 가줍시다. 오케이, 유튜브가.
살아남을 놈이
에휴, 모르겠다. 그냥 우리 첫 장면만 올립시다. <laughs> 그렇긴 하죠. 장인이. 근데 저 못할 때 엄청 많은데? 아, 이거 뭐야, 닌탑. 씨. 너무하잖아요, 아우솔님, 닌탑은. 6렙도 나보다 먼저 찍는 거 봐.
니놈들의 충성 따위 내게 아무 의미.
뭐야, 자크랑 같이 사이좋게 걸어오는데? 근데 내가 레벨이 왜 밀리지? 이러면 레벨 똑같지. 아, 너무 빡세. 와, 아, 화나. 아, 뭐 저런 챔프가 다 있어, 화나.
난 타협하지 않는다.
아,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 미스. 아니, 원래 아우솔 궁이랑 교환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아우솔님 궁도 안 쓰시네. 너무하다. 궁 쓸 가치도 없었나? 갑자기 생각하니까 열받네.
숨을 곳 따위.
이거 미아 이렇게 빡세게 안 치면은 무조건 당하거든요? 얘는 벽을 막 통과해서 로밍을 다니는 친구라서 탈론보다 더
영예의 목숨은 멍.
극악무도한 놈입니다. 그냥 우리 쟤랑 놀지 말고 우리 돌아다닙시다. 어차피 뭐 쟤 거리도 안 줄 텐데. 아니, 거리를 줘도 내가 들어가서 이기질 못할 텐데. 아, 정말요? 저도 앞으로 그래볼까? 미드 미아 한 3번 정도? 그러고 핑? 아, 근데 얘 라인 미는 속도를 못 따라가. 뭐 딜교는 당연히 노답이고.
니놈들의 충성 따위 내게 아무 의미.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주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저 패시브 왜 안 터짐? 미안합니다.
타협하지 않는다.
아니, 저거 평타 왜 안 나갔어? 완전 쓰레기 챔프네? 아니, 평타가 왜 안 나가, 진짜로.
아, 불치한테 져봤을걸. 그럼 둘 다 잡았겠다.
숨을 곳 따윈
<clears throat> 아, 알리스타 없다니까요. 알리스타 여기 있잖아요. 와, 미드에 이런 정성을? 미드에 이렇게 투자한다고? 잘 가시고. 투자가 아니었네? 그냥 미드 터쳐버리셨네? 아유, 감사합니다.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뭐, 아우솔 크면 어떻습니까?
영예의
우리 팀원분들이 나를 도와주러 왔다는 거에 의미를 둬야지. 예, 그게 진정한 팀이란 거 아닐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gasps>
살아남을 놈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kiting 잘했지 않아, 방금? 죽었네. 아, 초식했었구나. 아, 알리스타 아니에요, 님들. 오해가. 아, 나 이거 미아 쳤지 않냐? 내가 안 친 줄 알았다. 오케이, 탈진이랑 궁 다 뺐죠? 미드. 피도 빼고. 빨리 집 가. 세요.
나와 마주
집 가세요. 라인 나도 이득 좀 보자.
타협
Bottom dive 되지 않나? 안 되네. 아우솔 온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갑분싸. 아니, 생각해보니까 저분 저 아시는데 반말 쓸 이유가 없었어.
숨을 곳 따위
제가 또 아는 사람한테는 존칭을 씁니다. <laughs> 아니, 자꾸 저거 안 보이는 곳에서 쓰면은 저거 달려오는 것처럼 보이는 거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영예의 목숨 멍청한 놈.
뛰어올 때 진짜 무서워. 가끔씩 진짜 깜짝깜짝 놀래요. 저거 보면은. 그냥 먹지 우리. 나 안 가도 되지. 응, 그렇지.
빨리 끝내자.
탈론은 저렇게 안 됩니다. 탈론은 저렇게 되게 안 만들어주나? 탈론도 막 여기서 벽 넘어오는데 막 이렇게 막 뛰어오는 것처럼 보이면 얼마나 무섭겠어, 상대팀이.
니놈들의 충성은
탈론도 저거 도입이 시급합니다. 거의 저거 그냥 뭐야! <gasps> 자르반님 제가 죄송합니다. 죄송은 자르반한테 하는데 뭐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루스 뭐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완벽했다. 이거 완벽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커싱 깔끔했죠? 중간에 아우솔로 바로 타겟 바꾼 거. 와, 이거를 가짜르반이야? 와, 나 방송 안 해. 아, 이걸 가짜르반이야? 나 방송 못해, 이렇게는. 파업해. 냉. Q로 정글 몬스터 잡자마자 있으면 작처럼 넘어간다고요?
난 타협하지 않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근데 오늘 방송 너무 재밌었다. 덕분에 팔로우 엄청 늘었다.
곧 끝난다.
오늘 방송 진짜 재밌게 했네요. 오늘 세 판 다 이 정도면 영상감 아닙니까? 세 판 다? 으이! 와! 플 동시에 쓰는 거 봐. 개소름 돋아. 와, 근데, 뭐야, 씨.
명예의 목숨을 버린 멍청한
근데, 와, 아, 잘하네. 네, 알죠, 알죠. 탈론님 아이디 기억해요. 탈론 제드인 거.
살아남으려면
<laughs> 뭐야, 이래 갑자기 신사연타네. 무슨 컨셉이야, 저거.
빨리 끝.
근데 방금은 킬 땄으니까 대잡이 아니지 않나요? 잡어! 얘도, 와, 이거 그냥 홀라당 버리고 가네? 너가 그러고도 인간이냐? 잡어! 잡어, 얘 잡어! 빨리! 빨리!
아, 중간고사 때문에 바쁘시구나. 아유, 님들 오늘 이제 이러고.